조 디스펜자는 우리의 뇌를 깨우면 놀라운 일들이 내게 온다고 말합니다. 오늘 디스펜자가 주는 지혜를 듣고 우리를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실패, 실망, 불행을 외부적인 불운이나 우주가 나를 반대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디스펜자는 이 모든 것을 잠에서 깨어나려는 영혼의 시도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뇌는 오랫동안 피해자 의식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해왔으며 이는 사회, 가족, 경험을 통해 학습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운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이 사실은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이 깨닫지도 못했던 꿈에서 깨어나게 하려는 시도라면 어떨까요? 우리의 뇌는 실망, 좌절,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길까와 같은 감정을 경험할 때 분비되는 화학물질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뉴런은 이러한 패턴에 너무 오랫동안 발화하여 불운을 기대하고 증거를 찾는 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뇌는 진실보다는 익숙함을 추구하며 익숙한 고통을 장엄하지만 미지의 상태보다 선호합니다. 여러분의 뇌는 글자 그대로 실망, 좌절, 그리고 왜 나에게 항상 이런 일이 생길까라는 익숙한 감정을 경험할 때 방출되는 화학 물질 칵테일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우리 자신의 불운한 이야기를 써왔습니다. 우리가 나는 아무것도 이기지 못해 라고 말할 때 뇌는 즉시 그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신념과 감정은 전자기 서명을 만들어 양자장에 방송하고 양자장은 그 주파수와 일치하는 현실을 조직합니다. 불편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불운한 이야기의 저자였습니다. 이러한 패턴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을 때, 즉 오래된 자신이 고장나기 시작할 때 진정한 변화의 기회가 옵니다. 이는 불편하고 익숙하지 않은 정체성 사이의 공간이지만 마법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잠재의식은 실제와 상상을 구별하지 못하며 우리가 지속적으로 느끼고 감정적으로 반복하는 것에 반응합니다. 특히 수면 중 뇌파가 알파, 세타, 델타 상태로 느려질 때 잠재의식은 제안에 매우 수용적이 되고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직접 연결됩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현실과 상상의 차이를 모릅니다. 일어난 일과 생생하게 시각화된 일의 차이를 모릅니다. 우리의 생각은 전기적 충동이고 감정은 자기장입니다. 이 둘이 결합하여 마음과 뇌가 조화롭게 또는 불화롭게 작동하여 전자기 서명을 만듭니다. 이 서명은 양자장에 방송되며 그 주파수와 일치하는 경험을 우리에게 끌어당깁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몸이 가치 없다고 느끼면 가치 없음이 현실을 창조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단순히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기적 충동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단순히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장입니다. 이 둘이 결합하여 끊임없이 무한한 잠재력의 장과 상호작용하는 전자기 서명을 만듭니다. 내부 상태의 우선성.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를 반영합니다. 우리는 외부 상황이 변하기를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대신 우리의 내부 상태, 즉 우리의 감정적 주파수를 먼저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의 외부 세계가 변해서 여러분이 다르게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다르게 느껴야 외부 세계가 변할 수 있습니다. 뇌심장 일관성. 마음과 뇌가 조화로울 때, 즉 생각과 감정이 일치할 때 심장 내 일관성이라는 최적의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의 자율신경계는 재프로그래밍되기 시작하고 강력하고 집중된 전자기장을 양자 영역에 방송하여 원하는 경험을 끌어당깁니다. 운 좋음의 재정의 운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운 좋은 사람들은 감사함을 느끼고 미래의 자신을 구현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운이 좋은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운 좋은 존재가 됩니다. 감사는 뇌를 재구성하여 장애물 대신 기회를, 문제 대신 가능성을 인지하게 합니다. 뇌 가소성, 활용. 뇌는 반복되는 생각, 감정, 경험을 바탕으로 스스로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일어나지 않은 경험에 대해 생생하게 상상하고 감사함을 느낄 때 뇌는 새로운 신경망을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 운 좋음을 기본 상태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경험이 실제인지 상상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미래, 자아의 구현, 과거의 기억에서 사는 대신 미래의 비전에서 살아야 합니다. 매일 아침 휴대폰을 확인하기 전에 미래의 자아가 느끼는 고양된 감정을 연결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새로운 신경망을 지속적으로 발화하고 연결하여 운을 위한 하드웨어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저항, 극복과 항복의 역설. 변화는 불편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변화 죽음으로 인식하여 익숙한 고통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변화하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과거의 자신을 놓아줄 때 사람들은 당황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변혁은 의식적인 통제를 포기하고 잠재의식의 양자적 지능을 신뢰할 때 시작됩니다. 완전히 놓아주는 것이 완전한 통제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일관성과 초자연적인 회복력, 새로운 정체성을 일관되게 선택하고 고양된 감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외부 세계가 여전히 과거의 프로그래밍을 반영할 때 모순되는 증거에도 불구하고 비전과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초자연적인 회복력이 필요하며 모든 도전은 변화를 증명하고 더 높은 의식 수준을 보여줄 기회입니다. 개인적인 변혁은 단순히 개인의 삶을 치유하는 것을 넘어 집합의식의 물결을 일으켜 다른 사람들도 유사한 가능성의 주파수에 접근하기 쉽게 만듭니다. 우리는 인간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살아있는 본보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단지 여러분의 개별적인 삶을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간 존재 방식을 모델링하고 있습니다. 수면 중에는 의식적인 마음이 통제를 포기하고 잠재의식이 가장 강력한 프로그래밍 시스템이 됩니다. 이때 뇌파는 느려지고 잠재의식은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직접 연결됩니다. 이는 신경과학이자 양자 물리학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잠들기 전에 걱정과 문제를 반복하여 과거의 패턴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수면 전에 미래의 자아의 감정적 서명을 의식적으로 선택하여 잠재의식에 새로운 지침을 제공해야 합니다. 고양된 감정으로 생생하게 상상하면 몸은 미래 현실의 화학물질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대신 기쁨, 풍요, 사랑, 성취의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는 몸의 세포 수준에서 새로운 정보를 받게 하여 완전한 변태를 준비시킵니다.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유전자 발현을 결정하는 스위치, epigenetic marker가 있습니다. 고양된 감정 상태는 건강, 활력, 풍요, 사랑과 관련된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서 세포가 다른 단백질, 효소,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게 합니다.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와 양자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우리가 내부적으로 변하면 외부 세계는 새로운 에너지 서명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동시성이 증가하고 기회가 나타나며 관계가 개선됩니다. 깊은 수면 상태에서는 개별 의식이 보편 의식과 합쳐져 비국소적 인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의 환상을 이해하고 과거, 현재, 미래가 더욱 유동적으로 느껴지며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에서 자신을 파도처럼 경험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후 처음 이십 분은 새로운 프로그래밍을 고정하거나 오래된 패턴으로 돌아갈지 결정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휴대폰이나 외부 자극에 노출되기 전에 미래의 자아의 에너지와 감정을 의식적으로 느끼고 구현해야 합니다. 잠재의식 재프로그래밍은 일회성 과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진화 방식입니다. 매일 밤은 프로그래밍을 업그레이드하고 더 높은 주파수에 접근하며 무한한 잠재력에 더 고양된 가능성을 다운로드할 기회가 됩니다. 조 디스펜자의 강연은 우리의 현실이 우리가 의식하든 못하든 우리의 내면 상태와 전자기 서명에 의해 끊임없이 창조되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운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구현하는 내부 상태의 결과입니다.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 창조자 의식으로 전환하고 잠재의식과 양자장의 힘을 이해하며 매일 일관성 있는 실천을 통해 우리는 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를 넘어 집합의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조 디스펜자가 우리에게 주는 지혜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